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이제 조금 후면 테슬라 사 분기 인도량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됩니다. 정확히 미국 동부 시간으로 아홉 시 삼십 분 이전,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미국 본장 시작 전에 발표가 되고요. 현재 분위기는 회사가 목표로 한 백팔십만 대 이상은 나올 것으로 강하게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. 참고로 사 분기 인도량이 정확히 사십칠만 오천구백오십육 대 이상 나오면 테슬라의 연 목표치가 달성이 되며, 블룸버그는 사십팔만 삼천이백 대의 인도량을 예측하고 있고, 아이알 컨센서스는 약 사십팔만 오백 대, 팩트셋은 사십칠만 이천구백 대의 테슬라 사 분기 인도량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트로이 테슬라이크는 사십칠만 구천 대로 이천이십삼 년 백팔십만 대 이상을 달성할 거라 최종 추정하며, 게리 블랙도 테슬라가 연간 백팔십만 대 이상 초과할 것이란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파업으로 걱정했던 사 분기 북유럽 배송에도 큰 문제가 없었고, 정황상 도군티비도 백팔십만 대 이상은 나올 거라 예상하고 있고요. 아이알 컨센서스인 사십팔만 오백 대 기준을 두고 보되 주가가 시원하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블룸버그가 예측한 사십팔만 삼천이백 대보다 높게 나오는 게 좋습니다. 올해 테슬라에 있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인도량보다도 중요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단타 스윙 트레이더가 아닌 이상 사 분기 인도량 컨센서스에 너무 크게 비중을 두어 생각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삼 년 회사가 목표로 한 연 백팔십만 대 달성 여부를 체크하심이 좋아 보이며, 일월 말 발표될 테슬라 사 분기 어닝에서의 이전 분기 바닥 확인이 더더욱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발표 결과와 주가 움직임 등 상황 설명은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해드릴게요. 좋은 결과 기대해 보고요. 조금 전 나온 소식에 따르면 테슬라 모델 Y는 이천이십삼 년 덴마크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 되었다고 합니다. 테슬라 모델 Y는 만 칠천구백오십오 대로 단독 일 위를 차지했으며, 그 뒤로 푸조 이공팔이 육천삼십오 대, 포드 쿠가가 사천사백이십오 대로 뒤를 따랐고, 또한 사 위는 모델 쓰리로 테슬라가 이천이십삼 년 총 이만 이천백육십이 대를 덴마크에서만 판매하면서 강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럽에서의 테슬라 판매량은 이천이십이 년 대비 많이 증가가 되었고, 이 증가세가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 이어질지 지켜보시면 좋을 듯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누적 판매량이 계속 증가가 되면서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 이외에 서비스 부문의 많은 수익을 창출하게 될 것을 꼭 잊지 말고 기억하시면 좋을 듯하네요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